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삼 장, 사백오십삼 장 부르시겠습니다. 예수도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아멘. 오늘부터 디모데전서 읽습니다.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우리의 구주이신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된 나 바울이
믿음 안에서 나의 참 아들이 된 디모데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자비와 평화가 그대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마케도니아로 떠날 때 그대에게 에베소에 머물러 있으라고 부탁하였습니다. 그것은 그대가 거기에서 어떤 사람들로 하여금 다른 교리를 가르치지 못하도록 명령하고
신화와 끝없는 족보 이야기에 정신을 팔지 못하도록 명령하려는 것입니다. 그러한 것들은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기보다는 도리어 쓸데없는 변론을 일으킬 뿐입니다.
이 명령의 목적은 깨끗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에서 우러나오는 사랑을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몇몇 사람은 이러한 목적에서 벗어나서 쓸데없는 토론에 빠졌습니다.
그들은 율법교사가 되려고 하지만 사실은 자기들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또는 무엇을 주장하였는지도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알기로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율법이 제정된 것은 의로운 셈 때문이 아니라 법을 어기는 사람과 순종하지 않는 자와 경건하지 않은 자와 죄인과 거룩하지 않은 자와 속된 자와 아비를 살해하는 자와 어미를 살해하는 자와 살인자와
간음하는 자와 남식하는 자와 사람을 유괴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와 거짓 연설을 하는 자와 그 밖에도 무엇이든지 건전한 교훈을 펼치는 때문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건전한 교훈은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복음에 맞는 것이어야 합니다. 나는 이 복음을 선포할 임무를 받았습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형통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디모데 서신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사도 바울이 우리가 더 젊은 목회자 디모데에게 목회에 관한 내용들을 말씀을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보통 목회 서신이라고 말합니다. 디모데 전서, 디모데 후서, 디도서를 그런 내용으로 보고 있습니다. 성경을 읽으실 때 대부분 다 아시겠습니다만은 신약 성경에서 이름이 지명인 경우도 있고 사람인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받는 사람이 해당되는 경우도 있고 쓴 사람이 해당되는 경우도 있고 이게 조금씩 다르죠. 예를 들면은 로마서는 로마 교회에 보내는 편지예요. 그러나 디모데전서는 디모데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베드로 전서는요, 베드로가 쓴 편지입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구별하면서 읽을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내용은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다 하는 내용인데, 오늘 말씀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일 절부터 이 절까지 인사말 같은 내용인데 그 내용에서 하나님 예수님 얘기를 두 번을 반복해요. 그렇죠? 잘 찾아볼까요? 자, 앞에 내용 보겠습니다. 일 절 우리 천천히 읽습니다. 우리의 구주이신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된 나 바울이. 그냥 지나가면 지나가죠. 그렇죠. 하나님과 예수님의 명령으로 나는 예수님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뭐 별 문제 아닙니다. 그런데 이 내용들을 한번 잘 살펴보세요. 하나님을 구주라고 표현했고요. 예수님을 우리의 소망이신 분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할까? 사실은 내가 어떤 역할을 감당하는 것은 나에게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예수님에게서 비롯된 것입니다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것도 양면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내가 그냥 하는 말이 내 말이 아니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고 예수님이 주신 말씀이야. 이런 의미도 있어요. 이런 의미도 있지만 또 한편 살펴볼 것 같으면은 우리의 삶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과 예수님이 주신 것만 합니다 하는 말이죠. 그 말이 그 말 같잖아요. 그런데 그게 좀 차이가 있습니다. 앞에서 했던 말은 나를 강조할 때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어 이걸 강조한다면은 뒤에 있는 말들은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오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쓰시는 껍데기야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이걸 우리가 잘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참 이게 늘 바뀌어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어떤 역할을 감당할 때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예수님께서 주신 것으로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어느 순간 그것이 나는 하나님으로 받았으니까 내가 대단한 존재야 이렇게 될 가능성들이 늘 있습니다. 그렇죠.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특별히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은 늘 이 부분들을 가지고 살아야 되죠. 저도 말씀을 전하는 사람입니다만은 전하다 보면 내가 온전하게 살지 못하면서도 말씀을 가르치면 내가 그 말씀대로 사는 것처럼 착각할 때가 있어요.
이게 굉장히 조심스러운 부분입니다. 사실은 내가 잘 살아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게 아니죠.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나는 전하는 사명을 가진 것이죠. 또 그렇다고 해서 그럼 아무렇게나 살아도 말씀만 전하면 되는가? 그건 아니죠. 귀중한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고 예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여기에 손상되지 않을 수 있도록, 내가 전하는 과정에서 이 말씀이 훼손되지 않을 수 있도록 전하는 책임을 갖게 되는 것이죠. 늘 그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쓰는 표현 중에 하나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구원을 이루어간다라는 표현을 잘 쓰거든요. 이게 참 잘 맞는 말 같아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이 원하시는 구원을, 나는 이렇게 살았으니까 구원받아, 이게 아니라 사실은 주님 안에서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가지고 있지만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을 닮아가는 가운데서 주님이 나에게 구원을 이루시는 것을 나는 경험하며 산다. 이렇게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 자기 자신의 사도된 근거를 바로 하나님의 명령, 예수 그리스도, 아, 그 하나님, 하나님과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으로 자기가 사도가 되었다, 이 표현을 하기도 하죠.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 사역을 하는 과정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서의 박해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유대인의 박해, 로마 사람의 박해도 있었지만 또 한 가지 이 사람이 어려웠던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도들에 의해서 진정 당신이 사도가 맞아? 이 질문을 우리가 늘 가지고 해야 되는 입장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사실은 하나님이 하락해서 했지만 사람들이 볼 때는 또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사람도 아니잖아. 그런데 어떻게 사도야? 이 질문을 끊임없이 하고 또 받아야 되는 그런 입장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일 절 말씀은 그런 복, 복합적인 의미들이 다 담겨져 있어요. 내가 전하는 것은 내 뜻대로 하는 게 아니라 바로 예수님께서 원하셔서 하는 겁니다. 나 사도된 거 맞는데 내 스스로 사도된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 사도된 사람입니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편지를 받는 사람을 디모데인데, 디모데를 꾸미는 말을 한번 잘 살펴보세요. 디모데를 어떤 존재로 말하나요? 이 절 같이 있습니다. 믿음 안에서 나의 참 아들이 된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죠. 여기서 보면은 믿음 안에서 아들이 된 디모데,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아들처럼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이게 참 조심스러운 말입니다. 이게 목회하는 과정에서도요, 멘토라는 말을 쓰죠. 멘토, 멘티 이런 말들을 써요. 그래서 어떤 사역하는 과정에서 누가 이렇게 인도해주고 도와주고 이끌어주는 이제 그런 것들이 있으면 좋겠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코칭대도 일종의 그런 거죠. 근데 굉장히 이게 조심스러운 말이에요. 그렇죠? 조심스러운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데 디모데에 대해서 자신 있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디모데를 불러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만드는 것 자체가 바로 사도 바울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했을 때 그냥 복음을 전한 게 아니라 아예 불러서 제자로 삼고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함께 데리고 다니고 이랬던 사람이 디모데인 것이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보다는 굉장히 친밀하고 또 그러면서도 그 애, 애, 그 애, 애착을 가지고 있는 그런 관계가 바로 디모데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디모데를 나의 믿음의 참 아들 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바로 예수님께서 주신 은혜가 너에게 있기를 바란다 하는데, 여기 뭘 인사할 때 나오는지를 한번 잘 살펴보세요. 이게 굉장히 재밌습니다. 복음서 그 서신서마다 처음에 나오는 인사의 내용들이 조금씩 차이가 있단 말이죠. 자, 세 가지가 나오죠. 이 절 말씀 보니까 은혜, 자비, 평화 이렇게 말하죠. 은혜, 자비, 평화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은 은혜와 평화를 많이 얘기합니다. 그렇죠? 여기는 자비가 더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어떤 경우도 평화와 은혜를 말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은혜와 평화지. 왜 그렇게 생각, 왜 그럴까 생각해 보면은 거기에 또 답이 있습니다. 생각해 보면 그렇죠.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있어야 우리에게 평화가 있는 거죠. 예, 평화가 있어서 은혜가 있는 게 아니라 주님이 주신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우리의 삶 가운데 평화가 있어서 그렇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 그 정도로 살펴보도록 하고요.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건 왜 예수님 하나님을 자꾸 강조했는가. 이 내용은 바로 하나님께부터 받은 사명이기 때문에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는 산다. 여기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탁하는 말들이 나오기 시작하죠. 여기 보니까 사도 바울이 마케도니아로 떠날 때 디모데를 에베소에다가 머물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의 사역을 감당하게 했던 것이죠. 사실은 디모데 입장에, 사도 바울 입장에서는 걱정도 많이 있었을 것 같아요. 우리식으로 생각하면은 디모데가 나이가 성경에 나오진 않습니다만은 좀 차이가 많이 날 만큼 사도 바울보다, 사도 바울보다는 차이가 많이 날 만큼 젊었던 사람인 것 같아요. 우리식으로 말하면 뭐 거의 이십 대 후반이나 뭐 삼십 대 초반이나 이런 식으로 굉장히 젊었던 사람 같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옛날에는 나이가 또 중요했잖아요. 어떤 사람의 권위 이런 걸 말할 때마다 나이로 보는 경우가 많았으니까. 그러니까 아마 그런 사람들한테 무시당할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다는 전제를 가지고 있어요. 나중에 보면 이제 그런 말도 나오죠. 너의, 너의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않게 하라 하는 말들도 그런 이유 때문에 나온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기에서는 사도 바울이 뭐 나이가 어찌됐든지 간에 디모데를 파송한 이유가 있습니다. 에베소 지역에서 딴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런 내용입니다. 삼 절 말씀 제가 먼저 읽습니다. 내가 마케도니아로 떠날 때 그대에게 에베소에 머물러 있으라고 부탁하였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것은 그대가 거기에서 어떤 사람들로 하여금 다른 교리를 가르치지 못하도록 명령하고 신화와 끝없는 족보 이야기에 정신을 팔지 못하도록 명령하려는 것입니다. 그러한 것들은 믿음 안에서 세우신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기보다는 도리어 쓸데없는 변론을 일으킬 뿐입니다.
몇 가지 얘기를 해요. 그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당부한 내용 중에 하나가 딴 교리를 가르치지 못하게 하라. 그렇게 표현합니다. 딴 교리. 다른 교리가 뭐가 있을까요? 뭔지 정확하게 모릅니다. 그러나 갈라디아서를 근거로 생각을 해보면은 다른 복음 얘기를 했었던 걸 생각해보면은 뭘 얘기하겠어요? 유대교의 전통 율법이죠. 또 이 말이 굉장히 가능성이 있는 게 오늘 말씀의 후반부에 뭔 얘기하고 있습니까? 율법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와서 우리가 은혜로 구원받았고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아 그래도 율법이 있으면 더 좋지 않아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거라고 보는 겁니다. 갈라디아는 분명히 있었다고 말을 하는 것이고 에베소에서는 명확하진 않지만 그런 내용이 있었다고 보는 거죠. 왜냐하면 뒤에 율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또 이것만 있는 게 문제가 아니라 신화와 끝없는 족보 이야기에 정신이 팔리지 않도록 명령하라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건 또 무슨 얘기예요? 여러 가지 이야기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생각해보면은 그 당시에 그리스 로마 신화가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던 시대가 그 시대였겠죠. 당연히 그 시대죠. 예, 그리스 로마가 뭐 지금 만들어진 게 아니라 생각해보면은 이미 지금 겪고 있는 시대, 바로 여기서 말하고 있는 시대, 그런 시죠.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뭐 이탈리아나 아니면 그리스나 여행을 가다 보면은 특별히 이제 그 그리스 쪽으로 가다 보면은 수많은 신전들과 신들에 관한 이야기들이 등장을 하는데 이게 바로 이 시대의 이야기란 말이죠. 그 전에도 있었고 그 시기에도 있었고, 그럼 사람들이 뭔 얘기를 해도 자꾸 그것과 연결시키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인데 뭘 이렇게 알게 되면요, 아는 내용을 자꾸 연결시키려고 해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관한 내용들을 경험하면서도 아 마치 그런 신화와 비슷한 거네요, 이렇게 말하는 순간 잘못되기 시작하죠. 그렇죠? 뭐가 이렇게 비슷한 걸로 생각하고 연결하려고 생각하고 비교하려고 생각하고, 근데 그게 아닌 경우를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우리나라의 기독교가 처음 들어왔을 때 그런 생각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겠죠. 불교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었으니까 극락에 관한 것, 윤회에 관한 것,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이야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받아들일 때 뭐과 연결시켜요? 아, 극락과 연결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내용은 그게 좀 달라요. 하나님 나라에 관한 내용들은 엄격히 말하면 죽어서 가는 나라의 의미보다 하나님께서 통치하는 나라의 의미가 더 강해요. 근데 알게 모르게 우리가 가지고 있던 전통적인 사고방식이 있었으니까 자꾸 어떻게 된 거예요? 죽어서 어떻게 되죠? 죽어서 심판되죠. 죽어서의 심판에만 자꾸 초점을 맞추는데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셨을 때의 목적은 죽어서 어떤 존재로 심판되는 내용보다 더 중요한 게 뭡니까? 현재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사는 게 중요해, 이렇게 되는 거죠. 제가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알게 모르게 우리가 다 그 나라의 문화의 영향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독교의 전통적인 복음도 그 색깔로 입혀져 있는 내용들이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깨닫게 되니까 아, 이것은 내세적인 문제보다 현실적인 삶 가운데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것을 지금 경험하고 사는 게 중요하구나 하는 것을 발견하는 방식이 있죠. 왜 이렇게 말하는지 한번 잘 살펴보세요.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계속해서 그 자체에서 이야기에 매이고 마는 거죠. 여러분, 성경을 연구를 잘하는 사람들의 또 함정 중에 하나가 이런 게 있습니다. 말씀을 굉장히 많이 알고 노력하고 이런 사람들의 함정 중에 하나가 뭐 이렇게 자꾸 연결시키려고 해요. 그래서 뭐 어떤 세상의 신화 이야기나 아니면 어떤 이론적인 이야기나 이런 것들을 연결시켜서 그 말씀을 논리적으로 풀어가려고 하는 겁니다. 가끔 보면은 과학과 성경을 연결시키려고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죠. 그분들의 의도는 충분히 해요. 성경도 알고 보면 얼마나 과학적인 줄 알아. 이 과학에 관한 내용들을 성경적 입장 속에 풀을 수 있고 또 성경에 관한 이야기를 과학적으로 풀을 수 있어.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근데 굉장히 위험해요. 왜냐하면은 성경은 과학 이야기도 아니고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해 속에서의 과학이라는 건 자꾸 변하잖아요. 변하는 걸 갖다가 성경을 맞추려고 하면은 그게 맞을 수 있냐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 중요한 것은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유가 뭐야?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 어떻게 구원하셨어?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돼? 여기에 초점을 맞추는 게 제일 바람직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강조하는 게 그거죠. 여러분, 그렇게 해봐야 뭐합니까? 사절 말씀 보면은 끝에 그런 말을 하죠. 신화와 끝없는 족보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이런 게 여러분 생각해 보면은 뭔 도움이 됩니까? 그러면서 나오는 말이 뭐라고 그래요? 이러한 것들은 그러한 것들은 믿음 안에서 세우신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기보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렇죠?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기보다. 난의 주에 보면 거룩한 훈련이라는 말도 써요. 그럼 그 말씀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보탬이 됩니까? 그 말씀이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온전하게 살아가는데 그게 도움이 돼요? 별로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초점이 뭡니까? 결국 나중에 가서 보면은 쓸데없는 변론만 일으킬 뿐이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성경을 연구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에요. 성경 연구의 목적이 어디 있는가 비교할 수도 있고 뭐 연구할 수도 있어요. 근데 최종적인 목적은 뭡니까? 하나님의 안에서 경건의 훈련을 쌓아가는데 도움이 되는가 안 되는가. 나는 이 이야기가 좋아, 저 이야기가 좋아. 여러분, 여러분이 좋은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이 좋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그대로 사는 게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적을 얘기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주님의 명령의 목적이 뭔가 세 가지로 말을 해요. 오 절 말씀 같이 있습니다. 이 명령의 목적은 첫 번째 깨끗한 마음과 두 번째 선한 양심과 세 번째 거짓 없는 믿음. 그래서 결과는 뭐예요? 거-, 믿음에서 우러나오는 사랑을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 신앙의 목적인 거죠. 깨끗한 마음, 선한 양심, 거짓 없는 믿음. 그리고 그것은 다 어디로 초점을 향합니까? 바로 사랑으로 향한다. 우리가 마-, 마-, 하나님 안에서 깨끗한 믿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을 가지면 우리의 마음속에는 사랑이 우러러 나오게 돼 있어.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육 절에서 이런 목적에서 자꾸 벗어나니까 쓸데없는 토론만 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리고 칠 절 말씀에서는 율법에 관한 이야기들을 해요.
율법을 가르친다고 하는 사람들을 보면 자기가 뭘 말하는지도 잘 모르고 자기가 뭘 주장하는지도 잘 모르면서 율법적 율법적 그러고 있다. 이제 그렇게 말을 하면서 사도 바울은 율법에 대한 입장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율법은 원래 죄를 지은 사람들을 위해서 있는 겁니다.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의로운 사람들에게는 필요가 없는 겁니다. 이렇게 표현해요. 우리 말 중에도 이런 말이 있죠. 아, 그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사람이야. 이게 좋은 말이에요? 나쁜 말이에요? 좋은 말이죠. 그렇죠? 예, 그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사람이야. 좋은 말입니다. 사도 바울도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실제적으로 율법은 우리가 선한 사람에게는 별로 필요가 없다. 근데 율법이 제정된 것은 의로운 사람 때문에 아니라 법을 어기는 사람 때문에 그렇다. 이런 얘기를 하죠. 그래서 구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에서 법을 어기는 사람들의 명단이 쭉 나와요. 여기 보니까 법을 어기는 자, 순종하지 않는 자, 경건하지 않은 자, 죄인, 거룩하지 않은 자, 속된 자, 아비를 살해하는 자, 어미를 살해하는 자, 살인자, 간음하는 자, 남색하는 자, 사람을 유괴하는 자, 거짓말하는 자, 거짓 맹세하는 자. 그리고 뭐라고 그래요? 그 밖에도 무엇이든지 건전한 교훈에 배치되는 일 때문임을 우리는 압니다. 이렇게 표현하죠. 율법이 필요 없다는 게 아닙니다. 기본적인 질서가 필요해요. 사실 율법이라는 말과 법이라는 말이 성경에서 다르게 쓰이지 않아요. 같이 쓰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우리가 필요한 규칙들이 있는 건 맞아요. 그런데 그게 우리를 구원합니까? 아니요. 그런 죄를 저지르지 않게 선을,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줄 뿐이지 그것이 우리를 선하게 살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율법이 결과적으로 목적이 뭘까? 선하게 하지는 않는다. 그런데 우리는 초점을 어디에 두고 있느냐? 선한 거에 맞추고 있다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사람이 정말 하나님께 칭찬받으려고 사는 삶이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벌 안 받으려고 하는 삶인가 하는 기준이죠. 여러분, 그 다 해당될 수 있어요. 그렇죠. 똑같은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 칭찬받으려고 사는 삶인가? 아니면 하나님께 벌 안 받으려고 사는 삶인가? 그런데 자세는 엄청나게 차이가 나죠. 예, 칭찬받으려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을 찾아요. 그런데 하나님께 벌을 안 받으려고 하는 사람은 겨우 벌을 안 받을 만큼의 삶을 사는 거죠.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는 내용도 그겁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인가, 나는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삽니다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좀 그렇게 결론을 내립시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사시겠습니까? 아니면은 하나님께 벌 안 받으려고 겨우 사시겠습니까? 오늘 질문은 이겁니다. 그렇죠? 예. 다, 둘 다 우리가 착하게 사는 건 맞는데 목적이, 방향이 굉장히 차이가 나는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귀한 삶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따라 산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과 거리가 멀어질 때가 많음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따라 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고 허탄한 신화 속에 빠지지 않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 위해 선교지에서 사명을 감당하는 선교사님들에게 성령의 충만함과 능력으로 담대히 말씀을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중에 아픈 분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치유하여 주셔서 건강하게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장애를 가지고 살아가는 식구들, 또 장애 자녀를 둔 부모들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매일매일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복내려 주옵소서. 우리 가정 믿음의 반석 위에 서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진학, 취업, 결혼, 자녀 출산, 군 복무, 인생의 중요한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도우신 은혜를 경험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교육기관 여름 행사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청소년교회, 또 어린이교회, 또 유아교회 우리가 함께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말씀으로 무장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으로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나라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주님의 인도하시는 나라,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는 나라, 국민들의 눈물을 읽을 수 있는 나라, 그래서 모두가 더불어 행복하게 감사하며 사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서로 옳게 살겠다는 이유 때문에 서로 미워하는 현상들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마음속에 은혜를 주셔서 평화로, 그리고 용납으로, 그리고 사랑으로 이어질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북한과의 관계, 또 주변 외 강대국과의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이 친히 도우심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으로 우리가 좋은 관계들을 맺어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 이름으로 모이는 모든 자리들마다 하나님께 영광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이룰 때마다 하나님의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명 감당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주 앞에 나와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님께 더 깊이 나갈 수 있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계속 기도하시겠습니다.